입국 심사 들어갈 때 줄 이렇게 서야 되는데 줄을 안 서고 바로 Fast Pass로 들어갈 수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 이거는 꼭 미리 다운로드 받으시고, 자, 일단은 무조건 가져가면 좋을 거, 위에서 올려놓고 화장을 할 때 굉장히 안정적이더라고요. 콘센트를 이렇게 밀어주면 되는 애예요. 그래도 이거 정도는 가져가면 뭐 허리도 풀고 뭐 일회용 파우치예요. 좀 큰 사이즈도 있고 좀 그 용도에 맞게 쓰시면 정말 유용하더라고요.
Not in the way she walks, the way she talks, or the way she loves me. Just look at me.
다들 안녕. 제가 이번에 도쿄를 삼 박 사 일을 급 태영이랑 가게 되었어요. 짐을 이제 거의 다 싸가는 중인데 뭔가 여러분들에게 그 여행 가기 전에 꿀팁들이랑 여행을 갈 때 챙기면 좋을 것 같은 물건들을 조금 추천해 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. 설날도 다가오고 아마 해외여행을 계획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제 꿀팁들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은 어, 출국 전 체크리스트부터 말씀드릴게요. 일단은 당연히 중요한 거, 여권. 그 여권의 유효기간을 체크를 못해서 아, 넉넉히 남아있겠지 하시는 분들이 간혹 가다가 이제 정말 큰일 나는 상황들이 많이 생각보다 주변에도 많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꼭 가기 전에 넉넉한 유효기간을 가지고 있는지 꼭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환전 부분에서는 저 같은 경우에는 토스 앱으로 미리 이제 환전을 신청해요. 좋은 점은 어쨌든 되게 쉽게 여기서 제 계좌로 연동이 돼서 환전을 할 수 있는 점과 실제로 오프라인 그 부스에서 환전하시는 것보다 우대율이 굉장히 높다는 거. 인천공항의 하나은행에서 제 신분증을 보여주면 제 이름으로 이제 신청된 그 환전을 받는 그런 시스템이에요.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이 트래블 월릿을 이제 많이 아시는데 굉장히 유용해서 저도 추천을 해드리려고 하거든요. 일단은 모든 외화를 결제할 때 카드 수수료가 영 퍼센트예요. 현지에서 에이티엠기에서도 바로바로 그때그때 이제 돈을 뽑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. 어떻게 보면 다른 계좌에 연동을 해서 충전을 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외화 선불 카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좋은 건 어쨌든 수수료 없이 결제할 수 있으니까 이게 굉장히 어, 유용하더라고요. 이때 중요한 점은 무조건 실물 카드가 있어야 돼요, 여러분. 그래서 이 카드를 발급받기에는 대략 한 일주일에서 십 일 정도가 걸리시기 때문에 미리미리 이거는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신청하는 방법은 굉장히 쉬우니까 이 트래블 월렛 앱을 다운받으셔서 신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많이 이제는 아시겠지만 이심이라는 게 있어요. 이심은 실물 유심을 교체하지 않아도 이 큐알코드 인식으로만 바로 이제 그 나라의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인터넷 유심인 거죠. 일단 가격이 정말 저렴해요, 여러분. 선택을 할 수 있어요. 뭐 하루에 일 기가, 뭐 하루에 이 기가. 근데 저는 부족한 것보다 낫지 않나 싶어서 삼 기가로 선택을 했고요. 사 일 기준으로 선택을 했는데 총 만 육천 원대가 나왔습니다. 정말 저렴하죠, 여러분. 일본을 가시는 분들은 입국 심사를 좀 더 간편하게 하기 위해서는 Visit 네, Japan Web 여기 링크에 들어가셔서 미리 입국 정보들을 남겨놓으시면 정말 큐알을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빠르게 이제 입국 심사를 하실 수 있으니까 이제 귀찮게 뭐 비행기 같은 데서 입국 심사 이런 페이퍼로 적는 것보다는 이제 이거를 미리 등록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숙소를 어, 아고다에서 예약을 했어요. 아마도 아고다보다 싼 곳이 있겠지만 저는 그냥 아고다가 편하더라고요. 뭔가 좀 보기도 편하고 아고다가 제공하는 그 상품들이 무료 취소가 되게 많아요. 물론 기한이 있어요. 뭐 며칠까지 뭐 취소를 하면 뭐 위약금이 붙지 않는다. 일단 고민될 때 있잖아요. 아, 이 호텔을 갈지 이 위치로 갈지 되게 고민될 때는 일단은 빨리 잡아놔야 되니까 숙소는 빨리 할수록 좋잖아요. 그래서 예약을 해놓고 무료 취소 가능한 호텔을 예약해놓고 어 근데 이게 뭔가 더 좋은 데를 발견했다면 빨리 취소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또 그런 변수들에 굉장히 또 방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아고다로 예약하는 게 좀 더 편리했었어요. 그 다음에 제가 또 이제 완전 여러분 보부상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여행 갈 때 꼭 챙겨가면 좋을 것들을 제가 또 추천을 해드릴게요. 자, 일단은 무조건 가져가면 좋을 거 멀티 어댑터입니다, 여러분. 이렇게 원하시는 전압을 선택하셔서 콘센트를 이렇게 밀어주면 되는 애예요. 이렇게 유에스비 두 개랑 십 볼트까지 하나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사실 얘를 가져가면 저희가 귀찮게 충전기를 여러 개를 안 가져가도 되니까 그러니까 요거 하나 있으면 정말 편하다. 그래서 이거는 하나는 무조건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제 거는 주파집 거예요. 제가 항상 여행 때마다 가지고 다니는 약간 지퍼팩이랑 일회용 비닐이에요. 더러운 빨래가 생겨서 그걸 다시 가지고 와야 되는데 그거를 다른 옷들과 좀 섞기 조금 찝찝할 때, 뭐 아니면 뭔가를 제가 구매했는데 그걸 이제 뜯어서 아니면 뭐 분리해서 와야 될 때, 은근히 진짜 쓸 일이 많고, 여기 고무줄도 혹시 몰라서. 저는 물티슈를 되게 너무 좋아하고 많이 쓰는 사람으로서 물티슈가 없으면 너무 불안하거든요. 이 베베숲 시그니처 블루인데 이게 아주 정말 많은 물기를 촉촉함을 머금고 있고 굉장히 두꺼워요. 얘가 이제 삼십이 개 시트로 되게 얇은 버전이 있어가지고 요거 정도는 가지고 다니기가 그렇게 나쁘지 않더라고요. 왜냐면 저는 이제 뭐 호텔에서도 쓰기 때문에 요거를 네, 가져갑니다. 이거 추천드려요. 작은 사이즈, 다이소에서 구매한 작은 거울이에요. 스탠드식. 이렇게 우리가 숙소에 갔을 때 이제 저희가 뭐 스킨케어를 바른다든지 여자분들 뭐 화장을 해야 될 때 뭔가 이 호텔에 따라서 이 거울이 어디에 있는지도 다르고 또 화장대가 없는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살짝 이 화장을 하기에 되게 애매해요. 매트리스 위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작은 티 테이블, 어쨌든 테이블은 보통은 있으니까 거기 위에서 올려놓고 화장을 할 때 굉장히 안정적이더라고요. 일회용 페이스 타올입니다. 이렇게 페이스 타올인데 저는 또 피부가 되게 예민해가지고 뭐가 굉장히 잘 나는 스타일이에요. 특히 내 집이 아닌 곳에서 조금 외부 환경이 바뀔 때, 근데 그럴 때 그 얼굴 닦을 때만큼 요 일회용 타올로 닦아주면 굉장히 위생적일 것 같아서 이번에 구매를 했고요. 약간 베개 커버 대신 좀 찝찝할 때 그 베개 위에 그래도 얼굴 맞는 곳에 이거를 위에 두고 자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 다마바바 파우치고 일회용 파우치예요. 이렇게 좀 큰 사이즈도 있고 굉장히 얇고 용기가 담기가 또 편해요. 이렇게 구멍이 좀 큰 편이어서 뭔가를 담기 굉장히 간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저는 여기에다가 뭐 바디로션, 그런 액체류들도 괜찮고 샴푸 뭐 이런 것들을 저는 챙기고 다니고 있는데 아, 생각보다 되게 괜찮습니다. 그래서 추천을 하려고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. 돈키호테에서 구매를 하고 너무너무 뽕을 뽑은 아이템입니다. 이거는 이제 고데기고요. 기달사순이에요. 얘도 한번 소개를 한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얘는 두 개가 되는 제품이에요. 이렇게 하면 봉고데기로 사용이 가능하고 뒤에 있는 버튼을 풀으면 이렇게 스트레이트, 약간 일자 고데기? 저도 드라이기는 다이슨 쓰고 뭐 에어랩도 쓰고 하는데 여러분 백십 볼트를 쓰는 나라 미국이나 뭐 유럽도 있고 절대 절대 아예 켜지지도 않습니다. 여러분 절대 가져가지 마세요. 고데기도. 여러분들이 고데기만큼은 내가 포기 못한다 하시면 현지에 가셔서 특히 뭐 제가 갔는 돈키호테였지만 그런 데서 싸게 이 백십 볼트를 하나를 구매를 해놓으시면 어 조금 여행을 자주 가시는 분들이라면 그래도 뽕을 뽑지 않을까. 그래서 요 고데기를 또 추천드립니다. 저도 캐리어를 어 무거우니까 하나밖에는 못 가져간단 말이에요. 근데도 저희가 뭐 막 면세점에서 뭐 사고 뭐 특히 일본은 저희가 좀 뭔가 많이 사오는 그런 여행지잖아요. 그럴 때마다 항상 뭔가 자리가 부족하더라고요. 좀 가벼운 에코백 뭐 아니면 이런 좀 쇼퍼백 같은 거를 이제 가져가시면 갈 때는 이렇게 얇게 그냥 가져가셨다가 올 때 조금 추가적으로 가져오시기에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. 괜찮아요. 일본은 걷고 걷고 되게 걷는 일이 많은데 그럴 때마다 다리가 너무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풋 패치, 밸런스 핏 풋 패치, 아니면 이런 휴족 시간 요거를 확실히 가져가시면 이제 잘 때 붙이고 자면 훨씬 조금 피로가 풀리는 느낌이더라고요. 이거는 마사지 볼이에요, 여러분. 물론 이게 좀 무게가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이거 정도는 가져가면 뭐 허리도 풀고 뭐 림프도 풀고 다리도 풀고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요거 하나 최근에 가기 전에 구매를 가벼운 걸로 했습니다. 이렇게 캐리어 커버인데 약간 이런 탄력성 있는 재질이고 쿠팡에서 구매를 했고요. 제가 이전에 한번 썼었는데 좀 낡아가지고 버리고 이번에 새로 구매를 했거든요. 여러분들 보셨어요? 막 공항에서 저는 그 정도일 줄 몰랐는데 아니, 안 부서지는 게 신기할 정도로 그렇게 되게 캐리어를 막 대하더라고요. 그런 것도 요거를 씌우면 그래도 속상한 일이 덜하지 않을까. 이게 이제 압축 가방, 압축 가방이라고 해야 되나요? 압축팩? 어, 제가 좀 솔직히 안 믿었거든요? 이게 정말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. 또 이렇게 두 개의 포켓으로 나눠져 있어서 뭐 바지는 바지, 그리고 뭐 속옷이면 속옷 이렇게 따로 싸기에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히트텍, 잠옷 바지, 제 요 잠옷까지 다 넣어버려야겠다. 좀 구겨져도 되는 이런 바지 종류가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에도 또 넣을 수 있는 거죠. 마지막에 사실 얘를 이렇게 싸고 나서 이제 지퍼를 잠궈주면 이렇게 줄어들게 되는 원리예요. 이렇게 큰 사이즈도 있고 또 작은 사이즈도 있어서 좀 그 용도에 맞게 쓰시면 정말 유용하더라고요. 제가 이렇게 영양제를 이렇게 따로 챙겨가는 편이에요. 그리고 비상약은 당연히 챙겨가시면 너무 좋고, 제가 자주 먹는 오타이산 일본 소화제인데 이게 약간 생약이어가지고 부담이 없고 좀 뭔가 되게 더부룩하고 소화 안 된다 할 때 요거 하나 가루 타입으로 먹어주면 훨씬 도움이 되더라고요. 여행 가면 확실히 평소보다 훨씬 많이 걷잖아요. 그래서 더 피로감이 느끼는데 요거를 저는 하루에 하나씩 먹어줘요. 피로회복제. 약간 농축된 그런 피로회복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스케줄 할 때도 요거를 먹고 가는데 어, 괜찮더라고요. 히말라야 파티 스마트. 요게 젤리 타입의 이제, 어, 숙취 해소제예요. 근데 요거를 요번에 올리브 세일, 세일 때 제가 구매를 해봤는데 확실히 이거를 먹고 술을 마시면 훨씬 <laughs> 덜 숙취가 덜하고 뭔가 더 나은 느낌이더라고요. 맛있는 술들을 좀 먹을 일이 <laughs> 많을 것 같아서 네, 요걸 챙겼습니다. 비타민씨 따로 챙겼고요. 유산균도 되게 중요해요. 홍삼도 챙겼고, 요거는 아르타민이라는 이게 가루인데 요것도 약간 급 충전이 필요할 때, 그럴 때 이거를 물에 타 먹으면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가면 엄청 피곤할 것 같아서 이렇게 옷소물도 챙겨갑니다. 그 여행자 보험을 드는 것도 꼭 까먹지 마세요. 그 여행자 보험이 생각보다 얼마 안 하거든요. 저 같은 경우에도 뭐 고급형 플랜으로 했는데 삼 박 사 일에서 한 만 오천 원 정도 냈던 것 같아요. 여러분은 포르투갈 갔을 때 장염이 걸렸잖아요. 내가 예상치 못하는 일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여행자 보험을 들고 가시는 걸 정말 정말 추천드려요. 카메라 같은 거는 이제 배터리 때문에 싣고 타야 돼가지고 은근히 그 공항 <laughs> 기내에서 드는 짐이 더 무겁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냥 매는 숄더백으로는 감당이 안 돼가지고 주로 이렇게 배낭을 하나씩 들고 가는 편인데, 여기 안에 내부 포켓이 하나 더 있어서 좀 더 분리해야 될 것들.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지갑을 넣고요. 겉에 이렇게 또 열리는 포켓이 있어요. 이런 것들은 뭐 금방 꺼내도 되는 좀 위험하지 않은 물건을 넣으면 좋을 것 같고, 하나 있고 여기 안에 또 지퍼가 또 있어서 정말 넣을 게 너무 많아요, 여러분. 그리고 또 이, 이 바깥에 또 약간 이 히든 포켓 같은 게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여권을 넣어놨습니다. 갑자기 새벽에 패션쇼를. 네. 저는 이 벙거지 모자랑 이렇게 캡 모자를 하나 챙겨갈 건데 부득이하게 이제 못 씻었다. 뭐 저는 제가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. 저는 항상 씻어요, 여러분. 그렇지만 뭐 이렇게 돌아오는 날 너무 피곤해서 못 씻었다. 내가 뭐 이렇게 엄청 폐인이다. 그럴 때 이렇게 모자 하나씩 써서 또 귀국을 하고 비행기를 타면 되게 편하더라고요. 이렇게 바퀴에 씌우는 커버예요, 여러분. 이제 캐리어를 이제 가지고 들어올 때 너무 찝찝하잖아요. 본체를 이제 물티슈로 닦는 편인데 이 바퀴까지 닦기가 은근히 되게 번거롭더라고요. 근데 그때 딱 이 커버를 씌우고 이제 다시 짐을 풀을 때 풀면 정말 너무 편하더라고요. 이 바퀴 커버도 추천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를 까먹은 게 있어가지고 이것만 추천을 하고 저는 이제 씻고 자야 될 것 같아요. 최근에 일본을 먼저 다녀온 도아가 추천해준 아주 꿀팁이더라고요. 이 인천공항에서 나오는 스마트 패스라는 앱이 있는데 여권 등록하고 그 다음에 실물 여권으로 등록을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탑승권을 등록하면 여러분 줄 있잖아요. 저희가 입국 심사 들어갈 때 줄 이렇게 서야 되는데 진짜 줄을 안 서고 바로 패스트 패스로 들어갈 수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 이거는 꼭 미리 다운로드 받으시고 여권 등록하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이번에 한번 제가 경험을 잘 해보겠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자러 가보겠습니다. 안녕!
Twenty-one degrees and sunny, just the way I always wanted. 더 바랄 것도 없어. 지금 이대로면 좋아.